카타가 일단은 뼈분패를 안 들었기 때문에 라인전적으로는 되게 쉬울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음파 날라오면 죽는 거 아니야? <laughs> 졌네요. 이 암흑의 1stack이 되게 큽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래서 4로 줄었네? 패치됐구나. 카타 1렙이 2인 거 봤죠? 이러면은 라인
완벽한 여왕의 너무 건방진데?
그리고 Q를 안 찍어서 CS를 태울 수가 있다. 제가 2를 찍어가지고 1렙에 근접 3개 다 태워. 이 녀석 좀 치네.
이 시체를 발견하고 살아남은 이들은 아무도 없었어.
다 잡았다 bottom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만 사려면 되거든요? 사려기 싫긴 해.
당연히 불도 다룰 줄 알지. 그냥 보여주기 싫은 것뿐이야.
딱 봐도 리신 있다. 무빙이 리신이야. 그냥 라인 큰데? 나 하기 싫어. 라인 커 하지마. 찍었을 것 같진 않은데? 찍었네. 안 찍었네.
내 그야말로 동정과 연민으로 통치하시지. 무슨 재미라. 축축하네. 마치 족수의 물물처럼.
내려오는데요? 나 마나 없는데?
공주로 살면서 힘든 점은 뭐냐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회전하는 거 좋았다. 일로 졸라 좋았는데?
이 능력이 그렇게 자랑스러워.
어? 얘 뭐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얘 뭐해?
감히 내 눈을 똑바로, 감히 내 발자국을 밟.
다 잘하는 친구네. 루비스 중 하나만 가도 킬각 잘 안 나온다는 걸 알고 있어. 그냥 교전에서 땄어요. 교전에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협곡조차도 이샤우칸이 될 거야. 완벽한 여왕의 통치를 받는 영광스러운 제국.
이 녀석 화가 단단히 났는걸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망게임 맞네 이거 진짜. 망게임이야. 장난 왜 저러는 거야 리신은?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아니 이것만 안 당해주면 되는데 진짜. 아씨.
무릎 꿇게.
한타한테 저것만 안 당해주면 그냥 쉽게 이기는 게임인데 저거는 쩔 수 없는 건가? 가불기인가? 감전 안 터짐?
어디 보자.
학살 중입니다.
아?
제압되었습니다.
카타 혼자로는 캐리 힘들어. 카타 혼자만으로는 캐리 힘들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여왕님의 지배를 받는 무한한 영광을 위해.
아 진짜 졸라 아파. 빼빼빼. bottom 못 가긴 했다. 몰아치지 마세요. <laughs> 크림몬이 여기 왜 계셔요? 진짜요? 뭘 갑자기 크림몬이야.
당했습니다.
아, 정말 뛰어있는 분이시죠. 전사 우리의 여왕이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딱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정말
더블 킬. 학살 중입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키아나를 사냥하라.
학살 중입니다.
사냥하겠다면? 뭐 막진 않겠어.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근데 상대 리신이 던져가지고 크림몬이 좀 화나시겠는데? 던지는 건지 제대로 안 하는 건지. 갑자기 크림몬님이 나온다라. 뭔가 잘하더라. 뭔가 잘하더라.
적들의 분노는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못하겠는데요 저?
적을 처치.
자, 좋습니다 크림몬님. 살살하세요.
데려가고 너희는 지키지도는 해주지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레드다. 땡깡 좀 부려볼게요.
난 너희와는 달라. 가만히 기다리지만은 않을 거야.
<laughs> 어우 열받아. 어우 살찌.
내 제국에 더하기 딱 좋은 것 같네.
와, 이거를 보고 있네? 이거를 집에 안 가고. 아야, 긴장이라뇨. 저는 이런 걸 즐깁니다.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는 잘하는 사람 만났을 때 더 잘합니다.
뭔 소리야?
미드 서로 지금 KD 지려요. 까따리나 까따리나 까따리나!
좋겠네. 너도 이제 이 키아나님 전설의
한 건 했다. <laughs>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우, 제대로 엿대는걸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시타를 발견하고 살아남은 이들은 아무도 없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안되나? 아씨. 아니야, 게임 질 것 같아 갑자기. 아니, 오히려 이렇게 길게 가야 유튜브 각이지. 야야야, 뭐야 이거. 아, 뭐해? 아, 당연히 이기는 게임인 줄 알았는데. 야야야. 이렐만 잡아봐. 이렐만 잡아봐. 아, 브라움스 그만 물어 씨. 아, 궁 어디다 날렸 누나.
아군이
살라면 어쩔 수 없었다. 이건 어쩔 수 없어. 살라면 진짜 그냥 막 날렸어야 돼요. 나이스 리시나. 그렇지. 아니,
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이쉑! 또라이네? 문도야.
트리플 킬. 제압되었습니다.
카타리나1등 상대로 되게 잘하고 있어. 리신이 던졌으면 안 던졌으면 졌을 것 같은데 우리? 초반에 개발려가지고. 리신이 초반에 던져서 에코 큰 거지. 리신이 안 던졌으면 에코 안 커서 우리 졌을 수도 있어. 아, 졌을 것 같아. 졌을 수도 있어가 아니라 졌을 것 같아요. 야, 가인이야. 나 가인이야. 이신 열었어. 괜찮아. 야, 그거를 맞긴 했는데? 나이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가인 사길 진짜 100번 잘했다.
마무리.
크리모님 한 수 배웠습니다.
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